Ciao tutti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을이 깊어가고 있어요. 저희가요, 가지의 끝자락을 좀 잡아보려고요. 이태리 사람들은 오늘 할 요리의 이름을 갖다가 melanzane al forno. Melanzane가 가지라는 뜻이에요. Al forno, forno가 오븐이거든요. 그러니까 오븐에다가 구운 가지, 오븐에다 요리한 가지, 이런 뜻이 되겠죠. 오늘 저는 가지 반찬 이렇게 하는데 오븐에다 안 하고요, 에어프라이어에다 하려고요. 좀 여러분도 보시기도 쉽고 하기도 쉽고 부담도 안 느끼고, 그래서 오늘 정말 부담을 안 느끼는지 이렇게 젊은 친구 예진이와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진아, 네. 먼저 이거를 갖다가 음, 이렇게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?
네.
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를 이렇게 썰어봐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음. 음.
한 이 정도면.
그렇지, 그렇지, very good. 너무 기계적으로 똑같이 한 거는 정말 재미가 없어. 변화가 없잖아. 거기까지. 너무 단단한 거 좀 그렇고, 그다음에 이것도 하나 더 해보고.
아, 네.
음. 자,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썰었잖아. 소금을 밑에도 살짝 이렇게 좀 뿌려주고, 이렇게 소금을 놔. 이렇게 해봐봐. 놔봐봐. 자, 그렇지, 그렇지.
이게 또 층층이 또.
소금을 이렇게 가지를 이렇게 좀 절여줘야 돼. 절여서 어, 해봐. 옳지. 잘하네. 음. 가지가 절여지는 동안에 가지에 고명으로 얹을 거 그거 한번 해볼게. 자, 우선은 방울토마토가 있으면 이렇게 썰어가지고 좀 잘게 썰어. 왜냐하면 저 가지가 지금 우리, 우리나라 가지 그렇게 크지가 않잖아.
네네.
그래가지고 요러, 요렇게 이렇게.
아,
Grazie, grazie mille. 지금 이렇게 잘 썰었는데요. 아니, 양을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되는 거예요? 이렇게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근데 오늘 제가 하는 걸 보시고요. 아, 요 정도 양이면 요 정도 되겠다. 아, 나는 그렇게 고명 얻는 건 싫어. 그러면 또 고명 좀 줄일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뭘 넣어야 되냐면요. 이렇게 caper라고 우리가 그 연어, 우리 뷔페 갈 때 연어 먹을 때 먹는 거 있죠?
아, 네네네.
Caper. 요게 사실 짜요. 짜기 때문에 물에 살짝 헹궈가지고, 근데 caper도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올리브가 있어요. 올리브가 이렇게 통조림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병조림으로 돼 있는 거 있는데 그것도 좀 짜요.
음.
그래서 쓰, 쓰기 전에 한번 헹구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이거는 너무 크잖아요, 그지? 밸런스가 안 맞죠? 이건 요렇게 두 개, 한, 그렇지.
어, 그냥 피자에 올라가는 모양처럼.
고마, 그만큼 좀 썰어봐서 한번 넣어보세요.
알겠습니다.
오케이. 음흠, 여기다 넣고
아, 제가 요리를 많이 해보지 않았는데도 뭔가 옆에 든든히 계셔서 그런지 열심히 하게 되네요. <laughs>
아, 저는 나는 마늘을 이렇게 사오잖아? 그러면 사실 식구가 별로 없기 때문에 마늘이 금방 상해. 그래서 마늘을 사오면은 나는 통째로 그냥 냉동실에다 얼려.
아,
통째로. 이게 다 있는 채로. 그러면 그러고서는 쓸 때 꼬리 잘라내고, 그치?
잘라내고,
오케이.
아,
이렇게 됐으면 이러, 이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썰면.
아,
왜냐하면은 마늘을 저기 갈아가지고서는 냉동실에다 얼리잖아? 그러면은 마늘 진이 나와가지고 잘못하면은 냉동실에 마늘 냄새가 확 번질 수가 있어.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서 마늘을 여기다 좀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이태리에서 먹는 파슬리는 요거야. 이거를 있잖아. 이렇게 여기 줄기가 좀 이렇게, 이건 좀 줄기가 세거든? 그러면 줄기가 센 거는 쓰지 않고 요것만 써가지고 요거 조금만 다져봐.
아, 그냥 똑, 똑같이
쫑쫑 썰면 돼. 그렇지. 파 썰듯이.
아, 아, 잘 썰리네요.
응? 그지? 그 다음에 양념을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, 이거 봐봐.
네.
지금 여기서 보면은 올리브, 올리브도 약간 짭짜름하거든?
네네.
그리고 caper도 사실 좀 짜. 어, 그리고 우리가 가지도 소금에다 절여놨기 때문에 이미 간은 다 됐다고 봐야 돼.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피자 먹을 때 보면 막, 아, 막, 어, 이게, 음, 피자 냄새다 이렇게 제일 느낄 수 있는 향이 뭐냐? 이게 오레가노라는 거야. 들어봤을 거야. 오레가노. 오레가노라는 건데, 자, 냄새 맡아봐봐. 이게 이렇게, 이게 이 냄새 맞지? 우리 피자 먹을 때 먹는 냄새 맞지?
아, 네.
오레가노.
네네.
그래도 이게 이태리 반찬이거든? 그럼 여기다가 오레가노를 조금만 뿌려줘.
아, 풍미가 확 사는 느낌.
조금만. 응. 그지? 어, 오레가노를 뿌려주고 여기다가 올리브 기름.
아,
그러면은 여기다가 자, 이거를 이렇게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정도 넣고서는 이렇게.
어, 벌써 맛있어 보여요.
별안간에 이태리 냄새가 나지?
네.
그지? 오레가노 하나 들어갔는데 봐봐.
어, 너무 신선하고.
그지? 어, 너무 신선하고.
진짜 딱 그 이태리 갔을 때 음식점 지날 때 나는 그 향이 확 나는 것 같아요.
응. 에, 그래? 응. 자, 이거 이렇게 나고 재워, 재워놓고, 이게 원래 제목은 melanzane al forno, 그러니까 오븐에다 구운 가지잖아. 근데 그건 이태리 얘기고 여기는 한국이잖아.
음.
그래서 우리는 또 시간이 없잖아. 근데 이태리 맛은 다 느끼고 싶잖아. 그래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. 소금에 절여가지고 이렇게 노글노글해졌으면 소금기가 있으니까 좀 털어내고 소금은 씻어내고. 이게 에어프라이는 있잖아, 진짜 에어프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수분이 날아가 버리는 게 있더라고. 그러니까 너무 이거 물기를 꼭 없애려고 애 안 써도 될 것 같아. 그래서 에어프라이 여기 바닥에다가 올리브 기름을 좀 바닥에 뿌려봐봐.
아, 어느 정도, 음,
그냥 이렇게 이렇게 한번 뿌려봐봐. 우리 계란 후라이 할 때 뿌리는 것처럼. 그렇지, 그렇지. 계란 후라이 할 때 뿌리는 것처럼. 그 다음에 이걸 가지를 여기다가 다 이렇게 깔아놔봐.
진짜 간단한 것 같아요. 간단하고 맛있고 또 건강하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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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식이고. 이거를 요 위에다가 있잖니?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놔봐봐.
음.
나는 많이 얹고 싶어. 그럼 많이 얹으면 되고, 나는 고명은 싫어 이러면은, 그지?
음.
응.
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많이 얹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응. 그래.
어, 네.
됐지? 그러면은 이거 그대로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가져가 가지고 이백 도 정도에 한 팔 분, 십 분 이 정도 해가지고 좀 이따 이렇게, 이렇게 놔뒀다가 좀 이따 한번 보자. 어떻게 됐나?
진짜 간단하면서도 향도 되게 좋고 진짜 집에서 한번 재료 사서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확 들었어요.
응. 정말 지중해 음식 같지?
네. 진짜 이탈리아 갔을 때 그 향이 집에서도 이렇게 느껴져가지고 좋아요.
응, 그래. 응. 그지? 음, 별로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재료비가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요.
네.
그러면서 우리가 이태리를 만끽할 수도 있고 건강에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예진아, 자주 만들어.
아, 알겠습니다.
그래. 여러분 보셨죠? 꼭 해보세요. Ciao. Grazie mille.